이거 공개적으로 쓰나요? 좀 가리고 쓸까요?
어차피 공개하실 거라서.
아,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제가 임찬규 선수님 그거를 너무 재밌게 봐서, 근데 또 거기서 타석에서 그 손아섭 선수 이걸 막 이렇게 따라 하셨잖아요.
맞아요.
근데 그 상황에서 투수가 손아섭 선수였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제가 홍창기 선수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왕 나오신다면 저희 선수들과 제가 좋아하는 선수들과 좀 같은 팀이 되셔서 응원가를 좀 맘 놓고 부르고 싶어요.
마음껏 부르고 싶다.
네, 목 놓아, 맘 놓아 이렇게 부르고 싶어요. 그리고 이주형 선수는 제가 제 채널에서 약간 밈 아닌 밈처럼 <laughs> 제가 이주형 선수가 타석에 나오면 제가 주영아 이렇게 외치는 게 있거든요. 근데 그거를 제 구독자분들이 제일 좋아해 주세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이진영 선수가 제가 한화에서 제일 좋아하는 선수거든요. 이진영 선수가. 근데 저랑 상성이 진짜 안 맞아요.
왜요?
제가 이상하게 저희 팀이랑 할 때 제가 직관을 가면 홈런을 치세요. 근데 한두 번 당한 게 아니거든요. 막연한 바람이에요.
사심 가득한.
정말.
네.
네, 사심 가득. 다시 한번 고척돔에서 그를 보고 싶은.
근데 아마 키움 팬분들이면은 이 두 선수는 지금 너무너무 보고 싶어 하실 것 같긴 한데.
네. 네, 제일 보고 싶죠.
네. 그리고
제일 보고 싶어요. 그리고 송성문 선수는 만약에 자선야구에 나온다면 여기가 마지막이지 않을까.
<laughs>
혹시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
지금 눈이 너무 슬퍼지는 거.
네, 저 잠깐 <laughs> 진짜 잠깐 조금 슬퍼요. 그래서 우와! 헉, 대박! 헐!
<laughs>
헉, 어머머머머머머머.
저희 지난 대회 굿즈들을 좀 준비를 했고, 그거는 저희 이제 양준혁 이사님 친필 사인볼을 준비했습니다.
네. 오, 네. 헉, 대박. 아, 진짜요? 어머. 헉, 어머, 직접 하신 거예요? 어머, 어머머. 저 약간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. 약간 제가 유니폼 욕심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이런 거 꼭 사고 싶어 하거든요.
<laughs>
헉, 너무 감사해요.
이거는 타올인데 올해에도 동일한 디자인으로 아마 쓸 것 같아가지고.
네. 아, 진짜요? 감사합니다. 너무 좋아요. 아, 95네요. 어차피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아, 진짜요?
완전 클걸요? <laughs> 엄청 클 거예요.
<laughs> 아, 진짜요?
근데
그래도 제가 누군지는 몰라도 이거 내밀면은 그래도 아, 그래도 수상한 사람은 아닌가 보다 이렇게 하고.
<laughs> 이렇게 내려오면.
<laughs> 예. 그래서 안녕하세요, 저 이런 사람인데요. 이렇게 하고 제가 말씀드려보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11월 29일 고척돔에서 열리는 희망더하기 자선야구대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날은 춥지만 마음은 따뜻해질 수 있는 야구대회니까 응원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건강 조심하시고 야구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